일단 저희 호서대학교는 아산 캠퍼스와 천안 캠퍼스 두 개의 캠퍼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산 캠퍼스에는 이공계열과 AI, 생명보건, 그리고 이제 항공서비스학과, 그 다음 디자인 계열 학과들이 지금 위치해 있고요. 천안 캠퍼스에는 이제 인문사회대학과 경영대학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저희 호서대학교도 역시 자유전공학부로 올해부터 15명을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성적 산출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언수회탐에서 제일 못한 한 과목, 예를 들어서 언수회탐 중에 학생이 제일 부족한 과목이 외국어였다 라고 하면은 언수탐의 전 과목이 들어갔으나 올해부터는 등급이 산출되는 상위 12개 과목과 진로 선택 상위 3개 교과목이 들어갑니다. 이 점은 이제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사회체육학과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윗몸 일으키기를 좀 이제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저희 호서대학교에서는 medicine ball 던지기로 변경이 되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호서대학교를 지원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생활기록부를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호서대학교는 전형을 설계할 때 실제로 서류평가 비중을 70%에서 60%로 내렸고요. 학생들이 면접을 통해서 좀 뒤집을 수 있도록 면접 비율을 30%에서 40%로 증가시켰다. 이 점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인천 지역에서 저희 호서대학교를 올 때 가장 크게 생각할 수 있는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학생부 교과 전형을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저희 호서대학교는 교과든 종합이든 모두 이제 수능 최저 기준은 없고요. 그냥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저희 호서대학교는 1231명을 선발하고 있다. 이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정원의 전형이나 혹은 고른기회 전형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농어촌이나 특성화고 졸업자 혹은 기회균형에 해당되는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교과로 학생들이 지원을 할 때 언수회탐에서 상위 12개 교과목을 일단 반영을 합니다. 근데 특성화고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수업이 어떻게 개설되어 있느냐에 따라 이제 실제로 이제 상위 12개 교과목이 없는 경우도 좀 있어요. 졸업한 지 좀 오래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9등급으로 이제 없는 과목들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교과목을 3개를 반영을 합니다. 근데 이 진로 선택을 어떻게 반영을 하느냐? A는 1점 몇 등급, B는 3점 몇 등급, C는 5점 몇 등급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소수점은 과연 어떻게 정하는지 알려드리면, 만약에 A를 받았고 그리고 그 A를 받은 비율이 60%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1.6등급으로 성적이 산출이 됩니다. 만약에 B를 받았는데 그 B를 받은 비율이 40%다 라고 하면은 3.4등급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저희 호서대학교 교과 전형에 지원하는 친구들은 진로선택 교과목에서 A가 많은 친구들이 아무래도 조금 이득을 보고서는 저희 호서대학교에 등 이제 입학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저희가 호서대학교가 원래 항공서비스학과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만 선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학생부 교과와 종합전형 모두 선발을 하고 교과에서는 다대다로 면접을 본다. 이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호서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호서인재 전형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총 이제 577명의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고요. 1단계 서류평가에서 5배수까지 선발을 하고 이제 2단계에서 학생들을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년도와 좀 다른 거는 1단계 성적인 서류평가 점수를 10% 내리고 면접평가에서 10% 올림으로써 학생들이 면접으로 충분히 서류를 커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호서대학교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이렇게 세 가지의 기준으로 학생들의 서류를 평가합니다. 일단 처음에 학업 역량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전체적으로 성적을 보나 저희 호서대학교는 학업 역량을 평가를 할 때 학생이 지원한 전공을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서 빅데이터 AI 학부라고 하면요. 아무래도 통계적인 면모가 많이 들어가고 프로그래밍 면모가 많이 들어갑니다. 이 친구들한테 과연 과탐이 많이 필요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과탐을 이수한 정도로만 보지 실제 평가에서는 그렇게 많은 게 반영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학업 역량 부분에서는 성적이 내려가는 친구보다는 조금씩이라도 올라가는 친구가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로 역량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뛰어넘고 공동체 역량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은 공동체 역량이라고 해놨지만 실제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은 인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정말 학교에서 큰 사고를 치거나 혹은 학폭 부분이 없다라고 하면은 혹은 선생님과 사이가 안 좋아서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 썩 좋지 않은 말이 적혀 있다라고 하지 않는 이상 공동체 역량에서는 감점 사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반장이나 부반장 혹은 동아리 기장 등을 했을 때 이 공동체 역량에서 가산을 받을 수 있다. 이 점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진로 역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업 역량과 공동체 역량도 서류 평가의 지표이긴 하나 진로 역량을 저희 호서대학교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여 40%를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진로 역량은 학생들이 이 전공을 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 전공을 입학하기 위해서 과연 고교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가 진로 역량이라고 해놓은 이유는 실제 꿈이 조금 바뀌었을지언정 그 꿈 바뀌기 전에 꿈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느 정도 깊숙이 알아봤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감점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더 많은 꿈을 꾸고 그 꿈에 대해서 많이 조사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저희 호서대학교의 어떤 학과에 지원했을 때 그 부분도 저희는 충분히 고려를 해서 평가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호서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을 할 때 저는 꿈이 2학년 때 한번 바뀌었어요, 이런 친구들도 충분히 지원해도 진로 역량에서 감점이 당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가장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호서대학교 면접은 서류 확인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전공 탐색 역량 60%, 공동체 역량 40%로 진행이 되며 아무래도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확인 면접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생활기록부가 곧 면접 문제이자 곧 면접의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저희 호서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생활기록부를 가장 많이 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호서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 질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공 탐색 역량을 보시면 적성이나 흥미에 대한 구체성을 이제 좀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원 분야 관련 역량 및 노력 정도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학생들이 면접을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준비를 안 했다라고 하면은 보통 세특 같은 경우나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학생의 첫 번째, 두 번째 줄이 면접 문제입니다. 그리고 작은 따옴표 안에 있는 학생들의 수행평가 보고서나 혹은 토론 주제가 곧 면접 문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의 생활기록부를 보고 그런 제목들을 한번 형광펜으로 칠해놓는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면접을 준비를 할 때 좀 더 시간을 축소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공동체 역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호서대학교 인재상을 기반으로 면접 문항을 구성합니다. 학생들의 창의성이나 혹은 선도 역량, 즉 리더십이죠. 그 다음에 자원관리 역량, 협업 역량, 이런 총 4가지의 역량을 통해서 학생들을 평가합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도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에 대해서 학생들이 겁나하기 때문에 저희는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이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의 예상 문제를 저희 호서대학교 입학처에 올려놓습니다. 그 예상 문제를 토대로 학생의 생활기록부를 준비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시간을 단축하며 면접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한 저희 호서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은 인적사항이나 학생의 출신 그리고 이름 같은 거를 절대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평가자 화면에도 학생들의 인적사항이 적혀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 동기나 자기소개를 학생들이 할 때, 특히 연습할 때 이런 부분을 넣어서 연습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를 최대한 자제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교과 면접이나 그런 다른 전형, 특히 이제 항공서비스학과 면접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전부 다 이제 블라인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름과 학생들의 사는 지역은 언급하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실수하는 게 교복을 입고 저희 호서대학교 면접에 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과잠이나 혹은 진짜 졸업 가운도 입혀서도 면접 어떻게든 신분을 가려서 면접을 보니까 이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저희 호서대학교 실기 실적 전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호서대학교 실기 전형 같은 경우에는 내신 성적을 크게 보지 않습니다. 사회체육이나 디자인 계열, 애니메이션학과 같은 경우에는 8대2, 그러니까 내신은 20%, 실기는 80% 이렇게 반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골프산업학과나 문화영상학부 역시도 실기 80%, 그 다음에 교과 성적 20%로 반영합니다. 또한 실용음악과 연극 같은 경우에는 더 10% 내려서 실기 90%, 교과 성적 10%만 반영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 절대 다치지 말고 실기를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좀 전달드립니다. 또한 저희 호서대학교도 태권도나 테니스, 보디빌딩, 탁구와 같은 체육특기자 전형, 그 다음에 골프산업학과에서도 체육특기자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호서대학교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에 대해서 입시 결과를 좀 비교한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앞에 보시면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도 학생부 교과로 들어온 친구들은 전년도에 평균은 2.4등급, 최저로는 3.09등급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을 보시게 되면 평균 등급은 3.6등급과 4.41등급으로 학생들이 저희 호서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호서대학교가 종합전형에서 성적을 크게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 학생이 이 전공에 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고 이 전공에 얼마나 오고 싶은지를 저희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평가를 하기 때문에 좀 면접이라는 서류 평가라는 조금 번거로운 작업이 있을지 몰라도 학생들이 전형을 어떤 거를 선택하냐에 따라 본인이 이제 선택했을 때 내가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좋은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는 호서대학교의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이제 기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학생이 정말 꿈이 있다면, 정말 하고 싶은 게 결정이 되어서 고등학교에 그만큼의 노력을 했다면 저희 호서대학교에서는 그런 친구들을 뽑아서 실제 이제 졸업시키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릴 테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호서대학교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저희 호서대학교 입학처는 저를 포함해서 총 18명의 입학처 직원이 있는 엄청난 규모의 입학처를 보유하고 있는 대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한 번 더 듣고 싶으시면은 저를 찾아서 전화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제 목소리가 듣기 싫다라고 하시면은 카카오톡에 문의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시간 날 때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모집 요강을 보고 인터넷을 보고 혹은 저희 호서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보고서도 아, 이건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건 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부분들 많을 거예요. 그럴 때 입시를 오래 한 저희 입학사정관들한테 문의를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언제나 저희 호서대학교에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경호였습니다.